공휴일이나 연휴, 명절에 고속도로를 달리다 보면 한참 정체를 겪던 도로가 갑자기 마법처럼 풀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몇 킬로미터를 달려봐도 막힐 이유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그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도로 위에서는 제한적인 체증이 자연스럽게 나타납니다. 도로를 가장 앞서 달리던 차량 운전자가 라디오를 조작하거나 통화를 하는 등의 행동을 하면 운전에 집중을 하지 못하게 되므로 자신도 모르게 엑셀에서 발을 떼거나 브레이크를 밟아 차량 속도를 줄이게 됩니다. 본인은 아무렇지 않을지 몰라도 이러한 동작을 반복하면 뒤에 따라오는 운전자는 앞에 어떤 상황이 벌어졌는지 알 수 없기에 상당한 불안감을 느끼고 사전에 감속하게 됩니다. 이런 행동이 뒤쪽에 오는 다른 운전자들에게 급속도로 전달되면 영문도 모른 채 교통 흐름이 막히고 정체가 되는 겁니다. 이처럼 차 한 대가 유발하는 불안정한 교통 흐름이 도로 전체에 퍼지는 상황을 충격파 효과라고 합니다. 특히 규정 속도보다 느리게 일정 속도를 유지하는 차보다 가속과 감속을 자주 바꾸는 자동차가 교통체증에 더 큰 영향을 미칩니다. 뒤차 운전자들에게 알 수 없는 불안감과 스트레스를 유발해서 더 빨리, 더 강하게 감속을 하도록 만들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러한 현상은 차들이 속도를 줄일 가능성이 높은 고속도로 진입로나 고속도로 진출로에서 흔히 나타납니다. 따라서 차량 통행이 많은 명절이나 연휴 등의 시기에 고속도로를 달릴 경우 운전 이외의 행동은 가급적 하지 말고 운전에 집중하는 게 좋습니다. 규정속도나 규정속도 이하로 달리는 습관이 있다면 추월 차선인 1차로를 고집하지 말고 2차로 이하의 도로를 운행해야 합니다. 작지만 상대방을 배려하는 행동이 즐거운 운전 환경을 만든다는 사실 잊지 말길 바랍니다.